합니다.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챙겨두면 쓸 일이 있겠지. 우리 애들처럼. 손이나 좀 풀어볼까? 돌멩이인가? 낚시추로 쓸 수 있으려나? 약간 쓸만해 보여. 안 그래? 어우, 이거 좀 멀미나네.
아, 왠지 저 레녹스 모래사장에서 만날 것 같은데?
화상 조심.
아니야, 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 손이나 좀 풀어볼까? 약간 쓸만해 보여. 안 그래? 뭐든 챙겨야지. 아니야, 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 이게 낚시였으면 평생 자랑했을 거야.
이러면 6렙 찍고 풀템도 만들 것 같은데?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 오,
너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어때? 마음에 들어?
이런 데서 꼬마들이랑 놀았지. 뭐든 챙겨야지.
아, 채찍 들고 나왔어야 됐는데.
이걸 보니 용기가 먹고 싶네. 동물도 해놨구만 여기는. 여긴 신기한 게 많네.
어, 야, 캔슬 됐어. 미안해.
이런 곳일수록 등 뒤를 조심해야 하는데. 한강인가? 고양이 참 많았지. 이게 이번 일인가? 쓸쓸하네. 일 끝난 현장 같아. 난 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기로 갈게요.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반야 못 물게 하면 돼. 반야만 살려.
알았지?
아주 멀었어.
야야야, 버려 버려.
난 집중해야지.
야, 못 살리겠는데?
쓸쓸하네. 일 끝난 현장 같아. 손맛이 좋은데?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손맛이 좋은데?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어디 병원에 모이는 사람들 참 신세 다양해.
이거 왠지 회복이나 체력 관련일 것 같은데? 맞네, 체력이야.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야. 조금
위로 간다?
어쩌겠어. 나라도 써야지. 운이 엉거주춤하네. 병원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다양해.
다른 실험체들도
야, 이걸 내가 어떻게 살리냐? 야, 그냥 도망가.
보여주세요. 환상 속에
바람이 선선하네.
아이, 굳이 깨우지 말고. 양각이다.
어디 어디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
놀아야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뭐하냐? 좀 보자고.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바람이 선선하네. 뭐든 챙겨야지. 화려한 건 좋아해. 여기도 마찬가지야.
야?
그냥 할 일을 한 거야. 바람이 선선하네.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레미도 소중한 법이지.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이게 이번 일인가?
갈 거예요, 갈 거. 작동 안 하는데?
아, 그렇구나.
알파가 나타날 거야.
환상의 반짝임. 널 도와줘.
공부는
환상의 반짝임이야.
좀 그랬지.
해준다니 든든하네. 나비를 흘려가지 나비의 저쪽이야. 저쪽이야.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야, 저쪽이
와라.
피어는 좋아하네.
살아남으려면 냉정해져야지.
오늘따라 나비를 흘려가지. 환상의 반짝임. 저쪽이야.
말해봐 보시지. 뒷골목에서는 조심해야 돼, 정말로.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내가 해야지.
뭐지, 나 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가봐.
와, 이걸 무적이 걸린다고? 야, 리오 못 쫓아가 저거. 내가 너무 느리다. 기동기가 없어서.
날 도와줘.
아직 알았어.
꺼져.
16대가 기억나네. 그땐 나도, 아니, 지금도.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환상을 무시하면 안 되죠.
내가 유키 살릴게.
피하는 게 좋을걸요.
내가 살리는 게 맞아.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숨을 고르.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16대가 기억나네. 그땐 나도, 아니, 지금도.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이게 낚시였으면 평생 잘하겠는데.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지금 말해봐 보시지.
얘들아, 곰 안 잡고 왜
동물들도 사납구만 여기는.
그렇게 멀리 갔어?
어디 어디.
거기 금문데 왜 굳이 가려는 거야?
새 금지 구역이
어, 다시
오메가가
지정되었습니다.
열렸네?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낚시하다 노래를 불렀는데 이상하게 노래는 부르지 말라더라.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내가 이걸 만들었다고?
아무도 안 오겠지만 한번 이거 카메라 켜볼게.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이게 이번 일인가? 말해봐 보시지.
룰루가 전투 모드에 들어갔어. 룰루를 공격하면 특수의 빛이 나올 거야.
아이, 멧돼지가 왜 날 쳐?
살아남으려면 냉정해져야지.
마비를 화나게 하지
이런 데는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되죠.
호텔은 의외로 위험하지 냉정해져야지. 이게 이번 일인가?
환상의 무시하면 안 되죠?
약간 쓸만해 보여. 안 그래? 오, 해냈어.
살짝 날아볼까요?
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영 아닌데?
연결 끊겼는데 유키? 튕겼어.
나뭇가지에 실만 매도 낚싯대가 되지.
유키 왜 튕겼냐?
이게 이번 일인가?
가지고서 무시하면 안 되죠?
학교 다닐 때가 좋은 거야. 학교 다닐 때가. 아직 멀었어. 그냥 할 일을 한 거야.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야. 환상의 나비를 새겨줘. 보호 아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야, 네가 그거 먹고 나 운석해 올게.
쏜 화살은 못 되돌리지.
근처에 운석이 있어. 어서 가봐.
갑자기 무시하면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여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얘 풀템이지? 신발 빼고.
이게 낚시였으면 평생 자랑했을 거야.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사진관이 든든하네. 살짝 날아볼까요?
환상의 반짝이네요. 나비를 화나게 하지 마요. 저쪽이요.
가네.
자, 날아볼까요? 날 도와줘.
곧
가비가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아직 멀었어.
실드.
소용없어.
빙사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 보자.
그래. 한 명 튕겼는데 이걸 어떻게 사냐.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탈출하자. 한 명도 없고 우리 그래가지고 탈출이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우리를 노리고 있을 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게 저긴가? 여긴 신기한 게 많네. 좀 쉬자고 무리했어.
다시 움직이는
성당 건물은 좋아해. 멋있잖아. 맛 보시지?
누가 여기다 이런 거 숨겨놨냐?
나 봐.
환상의 반짝이네요.
살아남으려면 냉정해져야지. 운이 없는 친구네. 성당 건물은 좋아해. 멋있잖아. 이게 낚시였으면 평생 자랑했을 거야.
실드 파티다.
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지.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날 도와줘.
아직 멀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비를 화나게 하지 시작한다니 굉장해.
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정해진 것 같아.
어?
이번에도 너를 믿을게.
어쩌겠어. 나라도 써야지.
야, 이게 존버가 승리한다고?
저쪽이요. 저쪽이 왜 이러지?
이런 곳일수록 등 뒤를 조심해야 하는데.
환상. 날 도와줘.
공부는 좀 그랬지.
어디 어디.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어차피 템은 못 만들 거 이렇게라도 하고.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운이 없는 친구네.
저한테 붙지 마세요. 뭐야, 바냐 혼자서 2대1을 한 거야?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이게 정배였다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야, 탈출이 정배가 아니라 이렇게 이기는 게 정배였다고?
일은 끝났고 낚시하러 가볼까?
헐. 이걸 이겼어. 한 명 탈주했는데도 이겼어. 야, 극찬해야 되는데 내가 그게 없다.